네, 자, 이번 시간에 자, 지수 파트 들어가는데요. 자, 그 중에서 오늘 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그럼 항상 수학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오는 용어 있잖아요. 이 용어에 대해서 먼저 확실하게 하고 가셔야 되고요. 그 용어는 수학을 하는 사람들끼리의 약속이기 때문에 약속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거죠. 자, 지수가 뭐였었는지부터 우리 기억을 한번 해보자. 자, 우리 거듭해서 곱한다라는 거 기억나세요? 자, 중학교 1학년 때 했었거든. 자, 예를 들어서 2를 자, 거듭 반복해서 이 말이야. 반복해서 세 번을 곱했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아이를 우리 간단하게 2의 몇 제곱이라고 배웠죠? 2의 세제곱 이렇게 읽었었죠. 자, 요때 누가 지수였냐면은 요 아이를 우리는 지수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럼 요 2는 뭐라고 했었죠? 요 2는 아래쪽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밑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2를 거듭해서 곱한다 해서 그 거듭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같은 수를 반복해서 이렇게 세 번을 곱했다라고 했을 때 우리 2의 세제곱이라고 읽고 저 요 위에 있는 요 3을 지수라고 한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냐면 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같이 배울 건데, 자, 얘들아, 자, 뭐 찾는 거예요 지금? 근을 찾아라 이 소리인 거야. 자, 동그라미 한번 해보죠. 자, 여기도 뭐를 찾아라? 근을 찾아라. 자, 뭐를 찾아라? 수를 찾아라. 뭐를 찾아라? 근을 찾아라. 자, 지금 우리는 근을 찾겠다라는 겁니다. 자, 근이 뭡니까? 해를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해를 보통 x로 나타냅니다. 그죠? X를 찾을 거예요. X를 찾겠다라는 거예요. X의 값을 찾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A의 n제곱근 x를 찾아라 이 소리인데, 자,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내용도 한번 복습해 보자고요. 자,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A의 뭐를 배웠지? 제곱근에 대해서 배웠죠. 이것도 사실 우리가 처음 배울 때 많이 어려워했었습니다. 자, 똑같이 여기도 체크 한번 해보자. 자, 뭐를 찾아라? 근을 찾아라 라는 거예요. 이 근을 우리 x라고 나타낼 수 있겠지. 자, 그랬을 때 a의 제곱근이 뭐였습니까? 이 x라는 아이를 제곱했을 때 뭐가 된다? A가 된다라는 거죠. 자, x를 제곱했을 때 뭐가 되는? A가 되는 뭐를 찾아라? X의 값을 얘기합니다. X의 값을 우리는 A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럼 달라진 게 뭐야? A의 제곱근에서, 여기 제곱근에서 달라진 게 뭐야? N제곱으로 바뀐 거잖아요. N제곱으로 바뀐 거잖아. 그러면 X를 몇 제곱해라는 소리야? N제곱 하라 이 소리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내용하고 똑같죠. 자, A의 N제곱이 뭐라고요? X를 n번 곱했을 때 그때 A가 되는 그때의 해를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죠. 밑줄도 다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의 n제곱근 X를 구하라. 자, 무슨 뜻이라고요? 이 x를 n제곱 한다라는 거야. N제곱하여 a가 되는 그 x를 찾아라 이 소리인 거야. 자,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 x를 찾아라 이 소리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x를 몇 제곱한다? X를 n제곱할 건데 뭐가 되더라? A가 되더라라는 거죠. 그때 그 근을 찾아라라는 겁니다. 요 방정식 보이시죠? 이 방정식의 근을 얘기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또 기억 한번 해보자. 이거 몇 차 방정식이에요? 2차 방정식이지. 2차 방정식은 보통 해가 몇 개입니까? 그죠? 중근도 두 개라고 쳤을 때 우리는 2차 방정식은 두 개의 근을 갖잖아요. 기억나십니까? 자, 2차 방정식은 두 개의 근을 가져요. 자, 예를 들어서 얘가 3이라고 했을 때 x는 뭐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 a가 양수라고 했을 때, a가 양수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는 두 개의 근을 갖죠. 0일 때도 사실은 자, x는 0이잖아요. 이걸 뭐라고 하죠? 중근이라고 나타내죠. 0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잖아. 자, x제곱은 x 곱하기 x니까요. 그죠? 이렇게 됐을 때 요 녀석이 0이거나 요 녀석이 0이니까 이 반복으로 나오는 걸 우리 중근이라고 하지. 자, 요 녀석이 만약에 음수라고도 해볼까요? 우리 복소수 배웠으니까 이때는 루트 3i하고 마이너스 루트 3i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나오죠. 그런데 반드시 실근이라고는 할 수도 없죠. 복소수 범위까지 해서, 자, 복소수라는 것은 실수하고 허수를 통틀어서 얘기하죠. 그래서 복소수 범위 내에서는요, 반드시 두 개의 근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근도 두 개예요. 서로 같은 두 근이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는 몇 차 방정식이에요? N차 방정식이지. 그래서 근이 몇 개예요? N개의 근이다라는 겁니다. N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이 몇 개다? N개라는 건데요. 그 N개가 모두 실근이 아니라 복소수 범위 내에서, 복소수 범위 내에서 해가 몇 개다? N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것은 뭐냐면은 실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싶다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실근. 자, 복소수라는 것은 실수하고 뭘 통틀어서 허수를 통틀어서 복소수라고 하잖아. 복소수 범위, 실근, 허근 통틀어서 n개의 근을 가져요. n차 방정식이니까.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부터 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거냐 하면은요, 실근에 대해서 관심을 갖겠다라는 겁니다. 요 n차 방정식의 실근 보이시나요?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자, 요 n차 방정식 보이나요? 요 n차 방정식에서 실근에만 우리가 초점을 맞춰보겠다라는 겁니다. 체크 다시 한번 해보시죠. 자, 요 보이시지? N차 방정식 보이시죠? 요게 원래는 복소수 범위 내에서 해가 n개인데 우리는 실근에 대해서만 초점을 맞춰보고 싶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기억해 줘야 되는 게 있어요. 자, 우리가 자, y는 fx라는 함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y는 자, gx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이 둘의 자, 교점의 교점을 찾고 싶어요. 교점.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찾았습니까? 교점이라는 것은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거니까 두 개 연립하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fx equal 자, gx라는 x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는 거 아실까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요 녀석을 쌤이 y는 fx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요 아이를 자, 만약에 y는 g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점이 어디에 존재하니? 자, 여기에 존재하죠? 여기 존재하잖아. 근데 이거는요, x에 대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 근을 구하게 되면은 x 값을 찾을 수가 있죠. 자, x 값이 예를 들어서 알파와 베타다. 이렇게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함수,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기 위해서 방정식 보이시죠? 이 방정식을 먼저 푸는 거야. 그래서 방정식의 해를 찾는 거죠. 그 녀석이 이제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을 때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거꾸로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거꾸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요 녀석의 그래프와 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을 찾아줘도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이제 같은 말이죠. 자, 다시요. 자, 여기서 이렇게 넘어올 수도 있어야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내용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 왼쪽에 있는 요 녀석 보이세요? 얘를 fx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a 보이나? A가 상수잖아요. 상수. 그거를 gx라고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왼쪽에 있는 요 녀석을요, x의 n제곱이라 생각해 주시고, 자, 요 아이를 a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요 녀석 보이시죠? 그리고 요 녀석 보이지? 자, 그래서 요 아이의 그래프를 그려보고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을 한번 보자 이 소리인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래서 이제 y가 뭐인 거, x의 n제곱인 거 한번 보자라는 거죠. 이제 요 아이가 자, x의 n제곱일 때 x의 n제곱이다. 자, 그리고 요 아이 gx를 우리 a라고 한번 해보자라고 했죠. 자, y는 a. 그래서 요 함수하고 요 함수의 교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x의 n제곱하고 a하고 같다라는 방정식 보이시죠? 요 방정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 그래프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이 그래프는요. 자, 얘는 우리 쉽게 그릴 수 있잖아. 얘가 상수니까 x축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생겼죠. 자, 요 아이는 어떻게 생겼냐면 우리 생각을 해봐봐. 자, n이 만약에 짝수라고 생각해볼까요? 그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2차 함수니까, 그죠? 자, 요렇게 생겼잖아. 그지? 대칭이죠. y축에 대하여 대칭.
자, 4제곱도 마찬가지입니다. 4제곱도 모양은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럼 x제곱하고 x4제곱의 차이는 뭐냐면 폭의 차이는 다르겠죠. 그지? 자, y는 x제곱하고 y는 x4제곱하고 둘 다 0,0, 1,1을 지나지만 얘는 2,4를 지나고 얘는 2, 얼마를 지나니 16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폭이 달라지는 거예요. 폭만 달라질 뿐이지 모양은 같습니다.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는 모양이 다 요렇게 생겼어요. 우리 모양만 살펴볼 거야. 그래서 요렇게 생겼고요. 자, n이 홀수일 때는, 얘가 홀수일 때는 봐봐. 자, 1일 때는 요 1일 때만 어떻게 생겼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직선 모양이죠. 자, 1이 아니라 세제곱이라든지 또는 5제곱이라든지 또는 7제곱이라든지 이렇게 홀수일 때는요. 다 자, 요런 모양이죠. 마찬가지 요 n 값에 따라서 폭은 달라요. 폭은 다르겠지만 모양은 어떻다? 1사분면하고 3사분면을 지나는 요런 모양이 되더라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는 모양 기억할 수 있겠지? 자, n이 홀수일 때 여러분 모양 기억할 수 있겠죠? 자, n이 짝수일 때는요, 어디 대칭입니까, 여러분? 얘는 y축 대칭이에요. Y축 대칭을 우리는 우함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 n이 홀수일 때는 보이십니까? 이거는 어디 대칭일까요? 원점 대칭입니다. 점대칭이죠. 점대칭이 뭐냐면은 요 점을 원점하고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그지? 원점이 여기 있어요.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같다라는 거죠. n이 홀수일 때는 어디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이의 그래프를 그렸어. n이 짝수일 때는 애들아, 자, 요렇게. 자, n이 홀수일 때는 애들아, 요렇게 생긴 것까지 이제 오셨죠. 자, 그러면 이 a는 상수기 때문에 자, x축하고요, 평행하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평행하게 생겼죠. 단 a가 양수일 때는 자, 여기 있을 것이고, 자, a가 0이면 여기 있겠죠? y는 0 이렇게. 자, a가 음이면은 여러분 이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먼저 우리 양수일 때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교점 발견하셨어요? 교점 여기 있죠? 그 교점의 x 값을 자, 뭐라고 할 거냐면, 자, 우리 앞에서 기억해보자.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x 값을 뭐라고 하자고 우리 약속했었습니까? 하나는 루트 a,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하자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여러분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2가 생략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할 거냐면 이 교점 중에 하나를 약속이에요. 뭐라고 할 거다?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n제곱근 a 이렇게 읽을 겁니다. 적을 때 여러분 n 루트 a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자, 근호 요 안쪽에 n을 집어넣으셔야 돼. 그래서 이거는 읽을 때 뭐라고 읽을 거다?
N제곱근 A 이렇게 읽을 거예요. 다시 따라해 볼까요? N제곱근 A. 자, 다시 보겠습니다. Y는 x의 n제곱 n이 짝수일 때예요. 자, 요 그래프. 자, 그리고 a가 양수일 때, 자, 요렇게 y는 a 이렇게 생겼죠. 자, 이때 이 교점 중에 하나를 n제곱근 a라 하자. 그럼 얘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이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요 간격이 같죠. 자, 그죠? 그래서 요 아이가 양의 n제곱근이니까 여기는 음의 n제곱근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만 붙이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a가 양수일 때는 교점이 몇 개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교점이 두 개죠. 자, 이 두 개의 실근을 구할 수 있는데 보이시나요? 하나가 자, n제곱근 a, 하나가 마이너스 n제곱근 a죠. A가 양수일 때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a가 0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자, 요렇게 자, y는 a인데 a가 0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교점은 요밖에 없죠. 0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0이라는 겁니다. 우리 실근 찾고 있는 거야. 실근. 이 방정식의 실근이에요. 자, a가 0보다 작으면은 얘하고 얘가 지금 교점이 있습니까? 교점이 없죠. 그래서 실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방정식의 실근이 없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예를 들어서 4제곱근 마이너스 3은 자, 실수입니까? 여러분, 이거 실수 아니죠. 이거 실수 아닙니다. 왜요? 자, 4제곱근은 짝수잖아요. 짝수. 자, 근데 요 값이 음이죠. 음. 자, 음은 요 녀석이 음수라는 거예요. 얘는 짝수고 얘는 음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실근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명제는 틀린 명제가 된다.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n이 홀수일 때 한번 볼게요. n이 홀수일 때 a가 양이어도 교점은 몇 개? 하나죠. A가 0이어도 교점은 하나고요. 자, a가 0보다 작아도 교점은 하나입니다. 자, 따라서 요때는요, 무조건 n제곱근 a라고 할 겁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것이, 자, 만약에 a가 0보다 작을 수도 있겠죠. 자, 지금 얘는 a가 0보다 클 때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요 밑에는 지금 똑같이 y는 a인데 a가 0보다 작을 때입니다. 이때도 교점 존재하는 거 보이시죠? 요 교점 보이나? 요때 요 교점을 요 x값도 똑같이 뭐라고 할 거냐면요, n제곱근 a라고 할 거예요. 자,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얘하고 얘는 자, 얘는 이제 n제곱근 a면 얘는 이제 길이가 같으니까, 그리고 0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n제곱근 a 아니냐. 그럼 얘도 똑같이 마이너스 n제곱근 a 돼야 되는 게 아니냐. 아니죠. 여러분, 이 a하고 요 a가 지금 같은 a가 아니죠. 자, 여기서는 보세요. 지금 a가 같은 a예요. 보이십니까? A가 같은 a예요. 지금 y는 a하고 요 i하고의 교점이니까. 근데 얘하고 얘는 달라요. 보세요. 자, 요때는 뭐냐면 y는 a 0보다 큰 거죠. 그리고 x의 n제곱입니다. 요 교점을 얘기하죠. A가 0보다 클 때를 얘기하고요. 자, 이때는 뭐냐면 a는 맞는데 0보다 작잖아요. 자, x의 n제곱하고 자, y는 a하고 교점을 찾는데 이때 다른 거 뭐예요? A가 0보다 작죠. 지금 얘하고 얘는 서로 다릅니다, 여러분. 자, 그럼 한번 문제 또 내볼게요. 자, 만약에 자, 3제곱근 5다 해볼게요. 3제곱근 5 무슨 소리일까요? 자, x의 세제곱이고요. 자, 그리고 요 녀석이 이제 y는 5라는 소리야. 그럼 그때 그 교점, 요 교점 보이시죠? 요 아이가 3제곱근 5다 이 소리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건 뭘까요? 3제곱근 마이너스 5. 자, 이거는 실수가 맞을까요? 우리 좀 전에 4제곱근 마이너스 3은 실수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음수가 되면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런데 홀수일 때는 요 아이가 음이 돼도 된다라는 거죠. 자, 보세요. 홀수입니다. 지금 n은 홀수죠. A가 0보다 작아도요, 교점은 존재하죠. 이 교점이 실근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값은 존재합니다. 둘 다 뭐예요? 실수가 맞습니다. 자, 그럼 이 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자, 세제곱이죠. 둘 다 세제곱근이에요. 그래서 둘 다 세제곱이에요. 이렇게 세제곱. 자, 그럼 얘는 A 값이 5입니다. 얘는 y는 5를 얘기하고요. 얘는 A 값이 마이너스 5니까 여기를 얘기하죠. A는 마이너스 5를 얘기하죠. 자, 근데 좀 전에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n이 홀수일 때 원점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요 아이, 요 아이 길이가 어때요? 같겠죠. 되니? 자, 그래서 얘가 양수면 얘는 음수라는 겁니다. 선생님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봐. 자, 이거는 지금 뭐예요? A가 양수일 때 얘기하는 거고. 이건 뭡니까 지금? A가 음일 때잖아. 그죠? A가 음일 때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양수고요. 양수가 맞고요. 자, 요 아이는 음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둘은 원점 대칭인 관계에 있기 때문에 자, 어떻죠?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 길이도 같겠죠? 부호만 반대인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어떻다? 3제곱근 5하고 절대값은 같은데 얘하고 부호만 반대니까 얘는 뭐하고 같냐면 마이너스 3제곱근 5하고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얘가 홀수면서요. 자, 근호 안이 음수여도 됩니다. 홀수일 때는. 자, 그때 이 마이너스가요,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되죠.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수능에서 4점짜리로 잘 나오는 개념이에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봅시다. A의 n제곱근. 자, 요 아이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 중에서 우리는 실수인 것만 보고 싶다. 요 방정식의 실근에 대해서만 살펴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n이 짝수면서 요 녀석이 짝수라는 거야. A가 양수면은 요 녀석이 양수예요. 이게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그죠? 양의 n제곱근, 음의 n제곱근이 존재하죠. 자, A가 0이면, 그죠? 이 방정식의 해는 0밖에 없죠. 자, A가 0보다 작을 때는 실근이 없다라고 했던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n이 홀수일 때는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둘 다 n제곱근 a라고 하겠다. 근데 얘하고 얘가 같은 게 아니죠. 얘는 a가 양수인 걸 얘기하고 얘는 음수인 걸 얘기하니까 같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